읍지라고 들어보셨나요? 조선시대 지역의 역사와 문화, 재정 등을 상세하게 기록한 문서인데요. 조선 후기 익산을 알 수 있는 읍지 반역본이 발간됐습니다. 우리 지역의 가치를 깊이 있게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신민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선 정조 때 편찬된 지리지, 해동여지 통제. 이 서책에는 익산에 관한 내용이 기록돼 있습니다. 당시 익산은 금마, 여산, 함열, 용안 등 네 개의 지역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작년 금마 지역 읍지가 번역된 데 이어 올해 나머지 세 곳의 읍지가 번역됐습니다.
어, 과거 익산시 지역이 어, 익산, 여산, 함열, 용안 네 지역이 있었어요. 음, 그런데 그 익산 지역과 관련된 금마지만 번역을 하면 어, 어떤 지역을 골고루 알 수가 없으니까 어, 지역을 전체적인 것을 파악하려면 여산, 함열, 용안의 읍지 발간이 시급하구나 그런 생각을 해서 어, 이번에 번역하게 되었습니다.
정조 십사 년 천칠백구십 년대에 만들어진 읍지에는 수령의 이름부터 부임과 이임 사유는 물론 인구와 재정 등에 관한 내용들이 모두 수록돼 있습니다. 읍지는 분야별 항목을 세부적으로 나눠 기록했는데 책의 목차와도 같은 개념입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여산읍지는 마흔두 개 항목, 함열읍지는 스물다섯 개 항목, 용안읍지는 마흔한 개 항목들로 채워졌습니다. 일반 행정 일곱 개 항목과 경제 열다섯 개 항목, 군사 영역 여섯 개 항목은 세 곳의 읍지가 동일합니다. 하지만 교육과 문화 부분에서는 다소 차이가 나타납니다. 용안과 여산읍지에는 지역 명소에 대한 명사들의 시나 지역 건축물의 건축기가 실려있는 반면 함열읍지에는 한 편도 실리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읍지에는 조선 후기 익산의 역사와 문화, 행정, 지리, 군사 등의 정보가 모두 망라돼 있습니다. 익산의 옛 발자취를 깊이 있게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익산이 어, 과거의 모습을 어떻게 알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읍지에는 당시에 그 생생한 모습들이 담겨 있거든요. 그런 걸 토대로 해서 어, 축적된 어떠한 과거의 자워, 자료를 토대로 앞으로 익산이 어떻게 나가느냐, 그것을 생각하자고 하는 그러한 의도에서 발간하게 됐습니다.
한편 읍지 번역서 발간 작업을 진행한 익산시와 원광대 한문번역연구소는 지역의 가치를 널리 알릴 수 있는 고문서 발굴과 번역을 지속적으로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kcn 뉴스 신민철입니다.